이천이십사년 구월 십삼일 오늘의 운세. 쥐띠 다른 사람의 잘못이나 허물을 탓하지 마세요. 오늘은 동쪽과 남쪽이 길한 방향입니다. 소띠 밀가루 장사하면 바람이 불고 소금 장사하면 비가 와요. 일이 꼬이기 쉬우니 서두르지 마세요. 범띠 작은 일이라도 소홀히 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세요. 토끼띠 시야를 넓게 하고 멀리 내다보도록 하세요. 나무보다는 숲을 보는 지혜를 발휘하는 것이 좋아요. 용띠 다른 사람들에게 할 말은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조건 잘해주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에요. 뱀띠 작은 사건이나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특히 운전 시에는 평소보다 주의를 기울이세요. 말띠 주위 분위기와 상황을 잘 살피도록 하세요. 양띠 얻고자 해도 쉽게 얻을 수 없는 날입니다. 원숭이띠 강하면 부러지기 쉬우니 주의하세요. 닭띠 이기기 힘든 싸움은 무리하게 벌이지 마세요. 개띠 한 우물을 파야 결과가 좋은 날입니다. 현재 하고 있는 일 이외에 한눈 팔지 마세요. 돼지띠 밖으로 나가야 행운이 따르는 날입니다.